출장 중 호텔 침대에서 서연은 핸드폰 화면을 응시했다. 심장이 얼어붙었다. 거실 꽃병에 숨긴 초소형 카메라. 그 렌즈가 비추는 건 10년을 함께한 남편 태준과 피를 나눈 친동생 지아였다. 둘은 웃고 있었다. 서연의 인생을 통째로 무너뜨릴 서류 앞에서 샴페인을 따르며 태준의 손이 지아의 허리를 감쌌다. 서연은 구역질이 났다. 언니는 항상 다 가졌잖아. 엄마 사랑도 회사도 이 남자도. 이제 내 차례야. 지아의 목소리엔 20년 묵은 독이 서려 있었다. 어릴 적부터 언니처럼 해라는 말에 짓눌렸던 열등감. 태준은 그 상처를 파고들어 지아를 자기 편으로 만들었다. 서연이 맨손으로 일군 건설회사 그 자산 전부를 빼돌리고 200억 가짜 빚을 아내에게 떠넘기려는 치밀한 계획이었다. 서류만 완성되면 우리는 발리로 떠나. 형수는 빚더미에 앉아 평생 허덕이겠지. 태준의 비웃음에 서연의 손이 떨렸다. 분노가 아니었다. 슬픔이었다. 엄마가 돌아가신 후 15살의 어린 지아를 업고 학교에 다녔던 기억. 태준이 사업 실패로 무너졌을 때 자존심 세우라며 묵묵히 빚을 대신 갚아줬던 밤들. 그 모든 진심이 조롱당했다. 하지만 서연은 무너지지 않았다. 눈물을 닦고 새벽 비행기에 올랐다. 귀국 후 그녀는 계획에 가담했지만 양심에 시달리던 변호사 민준을 찾아갔다. 녹화 영상을 본 그는 얼굴이 창백해지며 무릎을 꿇었다. 저도 이용당한 겁니다. 태준이 협박했습니다. 제가 증인이 되겠습니다. 민준은 태준이 조작한 모든 서류의 원본을 확보해 서연에게 넘겼다. 금융사기, 횡령, 문서 위조, 빠져나갈 수 없는 완벽한 증거였다. 체포 당일 새벽, 서연은 아무 일 없다는 듯 귀가해 태준 옆에 누웠다. 심장은 요동쳤지만 표정은 평온했다. 다음 날 아침 공항으로 향하려던 태준과 지아 앞에 금융수사대가 나타났다. 서연은 거실 꽃병을 가리키며 차갑게 미소 지었다. 꽃은 시들어도 진실은 남더라. 그 꽃병이 전부 봤어. 당신들의 추악한 욕망까지. 지아가 발악하며 달려들었지만 제지당했다. 태준은 무릎 꿇고 용서를 빌었으나 서연은 돌아보지 않았다. 더 이상 줄 눈물은 없었다. 3년 후 태준과 지아는 중형을 선고받았다. 서연은 회사를 정리하고 새벽빛 인테리어라는 새 회사를 세웠다. 과거의 상처 위에 피운 꽃이었다. 그리고 곁엔 속죄하며 끝까지 진심으로 서연을 도왔던 민준이 있었다. 두 사람은 상처를 보듬으며 함께 새로운 아침을 향해 걸어갔다. 배신은 끝이 아니다. 더 강해질 이유가 될 뿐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